안녕하세요. 뭐야. 뜨자마자 바로 떠노?
뭐야?
자, 일단은 제가 지금
아, 쭌북이님 게임 찍으세요? 저도 같이 찍어야 되겠습니다.
그럼 제가 행운의 물약을 딱 지금 8개만 더 모으면 딴 건 다 재료 모았고?
뭐? 안녕하세요, 쭌북입니다. 자, 오늘은 솔시티에 들어왔는데 바람이 나왔네요.
아, 뭐야. <laughs> 지금 갑자기.
근데 바람은 있기 때문에 스킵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방금 왔는데 바로 노틸러스가 떠가지고 아주 기분이 너무 좋아.
자, 지금 저는 천상의 물약 1을 곧 만들 수 있거든요?
네.
2를 만들기엔 너무 무리인 것 같아서 일단 1부터 만들려고 하는데 7개만 더 모으면 지금 천상의 물약 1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여러분,
그리고 지금 천운의 물약도 있거든요?
제가 이
천운의 물약.
여러분 제가 여러분 제가 이게 거의 오늘을 처음 시작한 거거든요. 그리고 지금 노틸러스 완전 와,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아니, 첫 시작하는데 노틸러스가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 첫 시작만 하자마자 노틸러스 나오는 거 말이 되냐고.
근데 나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 궁금증은 여기 이건 왜 있는 거야?
어.
농장도 없는데 애들도 없는데?
뭐? 어디?
이거 농장.
너 어디 있는데? 아, 저기?
이거.
아, 몰라. 그냥 만든 거지 뭐. 맵이니까. 그 다음에 천상. 이걸로 천상의 물약을 만들 건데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놔두고 있어요. 너무 아까워요.
아이, 우리가 안 가.
멋져요. 너무 멋져가지고 이거 버리기도 아깝긴 하지만 천상의 물약을 위해서라면 희생할 수 있죠.
천상에 물약했는데 갑자기 디아볼리 공허가 나오는 거지.
와, 그러면 진짜 최악이다. 근데 그 정도는 아닐걸? 그 정도로 확률이 낮을까? 과연? 비 온다. 뭐야, 이상한 거 떴다. 언데드네?
언제 떴다고?
언데드는 잘 떠, 근데.
아니, 나 안 떠. <laughs>
언데드.
아니, 언데드가 노틸 이거 800 거야.
하자마자 바로 하늘. 뭐야!
뭐야?
널이다!
이게 뭐야? 바람 또 떴어.
속도 물약 먹어, 진짜.
왜?
어? 미정이는 좋은 거야. 아까 말했잖아. 내가 얻었던 그게 미정이. 오! 뭐야, 행운의 물약 다 모았다, 나.
그게 아니라 속도 먹으면 내 캐릭터가 빨라지지. 이거 캐릭터가 빨리.
아니야, 아니야, 은사야. 빨리 뽑기 시간이 빨라지는 거임.
아, 그래?
어. 자, 그리고 저는! 아, 제가 뭐야, 이건. 행운의 물약 100개를 모았어요!
몇 개 먹어? 속도의 물약 몇 개 먹어?
어? 다 먹어도 돼. 천상의 물약 제작하고 뽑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천상, 우리 천상 희생시키고.
근데 아니면 디아블리 떴어.
행운의 물약 100개 가자! 자, 이제 천상 물약 제작한다! 오케이, 만들었다.
아니, 나 데려가!
여기 있어, 여기. 나 지금 갈 거야. 간다. 뽑는다. 하나, 둘, 셋!
어?
뭐 떴어? 뭐지? 아케인인가? 저거 아케인 같은데? 버추얼인가? 아케인인가? 뭐지 이거?
아케인 아닐걸?
아!
뭐 이상한 게 떴어.
Aquatic 떴어 진짜.
뭐라고?
Aquatic 진짜.
지르지 마. 끊겨서 안 들려.
Aquatic 떴다고 aquatic.
아니 진짜?
천상의 물약을 위해서라면 희생할 수 있죠.
게임 aquatic이야. 내가 예쁘다 그래서 그런가?
<laughs> 아 진짜 겁나 안 뜨네. 자, 여러분 저 일단은 지금 저는 지금 여기서 끝내겠고요. 자, 다음에는 좋은 게 뜨길 바라면서 바이.